타다 운전기사도 근로자, 플랫폼 노동의 새 지평을 열었다고 볼 수 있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2023년 12월 21일 쏘카가 중앙노동위원회를 상대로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을 취소해달라 라 낸 소송 항소심에서 원고 승소로 본 1심 판단이 뒤집힌 것인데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근로자의 법적 지위에 대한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법원은 운전기사들은 별도의 취업규칙이나 복무규정은 없었지만 각종 교육자료와 업무 매뉴얼, 근무 규정을 제공받았다 라고 하고, 근로자 역시 업무 수행 방식, 근태 관리, 복장, 고객 응대, 근무 실적 평가 등 업무 관련 사항 대부분에 관해 구체적인 지휘 감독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어 운행 도중 배차를 수락하지 않으면 인사평가에 불리하게 적용됐기 때문에 근무 수락 여부, 근무 시간 등을 자유롭게 선택할 권리가 있었다고 할 수도 없다 고 판단했는데요. 이번 판결은 플랫폼 노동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플랫폼 근로자들의 권리 보호와 관련해 법적 기준을 새롭게 설정한 사례로 향후 유사 사례에 대한 판결에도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